안녕하세요, 잭스팜입니다. 자, 거름이 잘 떼어지고 아직 좀 뜨겁긴 해도 오늘 거름을 뿌리려고 합니다. 닭똥이거든요. 원래는 이거 하려면 트랙터가 두 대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트랙터가 없는 관계로 일단 포크레인을 떠서 이 기계를 지금 빌려왔습니다. 아주 옛날 기계인데 잘 된다고 하니까 이거를 트랙터 달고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지금 닭똥량은 약 20, 아니 50톤이거든요. 여기에서 카운티에서 추천하기는 1 acre에, 그러니까 1200평에 1톤 정도 들어갑니다. 자, 한번 시운전 해보고, 이게 이제 저 밑에 있는 기어에 걸리고, 그러면 저 뒤에 있는 팔랑개비에 돌아가고, 요거는 닭똥이 얼마만큼 들어가는 양을 조절합니다. 밑에 보면 기어 있죠? 여기 돌아가면서 밑에 빨판이 움직이거든요. 자, 한번 볼게요. 닭똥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한 칸 올려야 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바닥에서 밀려 자꾸, 자꾸 나가거든요. 이런 식으로 밑에 떨어지면 이게 쳐서 하늘로 위로 올리거든요.
자, 오늘 하루 종일 거의 한 7시간 정도, 아까 비가 와서 못하고 한 7시간 걸렸습니다. 지금 약 만 한 2, 3천 평 정도 닭똥을 뿌리는데 한 7, 8시간 걸렸는데 더 빨리 했을 텐데 이 기어가 빠져가지고 그거 고친다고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. 기어가 빠지면서 여기가 부러졌는데 여기도 고쳐야 될지 모르겠네. 자, 아무튼 뭐 처음으로 이제 닭똥을 뿌려봤는데 이게 좀 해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좀 더 컸으면 좋았겠다 싶은 거야. 이 많이 싣고 거의 한 150m를 두 번, 그러니까 한 300m를 가니까 걸음이 떨어지잖아요. 또 와야 되고 또 와야 되고. 그리고 또 트랙터가 두 개 했으면 좀 편할 텐데 담는 것도 좀 불편하고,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오늘 뿌렸는데 좀 더 뿌릴 데가 있긴 한데 하여튼 좀 남겨놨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되고, 이 닭똥 뿌리는 기계는 요즘에 단종된 모델이거든요. 그래도 참 아직 수십 년 된 모델인데도 잘 되네요, 하여튼. 자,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또 내일 일터에서 뵐게요.